그동안 노인 일자리 하면 왠지 모르게 힘들고 돈도 얼마 안 된다는 생각에 망설이셨죠? 땡볕에서 청소하고 추운 날씨에 밖에서 일하는 모습 보면서 안타깝다는 생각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그런 걱정 완전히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정부가 어르신들의 귀한 경험과 지혜를 인정해서 바뀐 새로운 일자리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름하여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인데요. 제가 지금부터 왜 이 사업이 역대급으로 좋은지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해 놓으세요. 그래야 다음 영상 정보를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핵심은 월급도 두 배 반, 일하는 시간은 딱 세 시간이라는 것이죠. 먼저 가장 중요한 돈과 시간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이게 정말 놀랍습니다. 월급이 무려 칠십오만 원 이상. 왜 이렇게 많이 주냐고요? 이전에는 노인 일자리 월급이 보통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였잖아요. 솔직히 그 돈으로 한 달 생활비도 부족하죠. 그 돈으로 약값에 교통비에 또 생활비까지 빠듯했을 겁니다. 더군다나 적게 받는 금액에 비해 고생을 많이 하셨지요. 더운 여름, 추운 겨울에 밖에서 일하시는 게 얼마나 힘드신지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노인 일자리는 힘들고 돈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번 사업은 다릅니다. 월 칠십오만 원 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려 두 배 반 이상 많아진 거예요. 지금은 쾌적한 환경에서 짧은 시간 동안 정당한 보수를 받으며 일할 수 있는 환경으로 하루에 딱 세 시간씩만 일하시면 돼요. 아침에 나가서 점심 전에 들어오시면 끝이에요. 오후에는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돈만 많이 주는 것이 아니라 일도 훨씬 괜찮아요. 그러니 이번 복지 정책을 놓치게 되면 내년에 좋은 기회를 그냥 놓치게 되는 것이죠. 이 금액은 기본 활동비에 주휴수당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 정부가 어르신들의 생활에 실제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보수를 대폭 현실화한 겁니다. 정부에서도 여러분은 더 이상 도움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사회를 돕는 소중한 인재임을 인정하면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죠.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에요. 정부가 여러분은 더 이상 도움을 받는 존재가 아님을 알기에 그에 맞는 대우를 받아야 하는 거죠. 더불어 어르신들의 평생 쌓아오신 경험과 지혜가 우리 사회에 정말 필요하고 그 가치에 합당한 대우를 해드려야 한다고 인정한 거죠. 이제 당당하게 월급 받으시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이 모든 것을 낱낱이 분석하고 어떻게 신청하고 어떤 일을 하며 얼마를 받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내년부터 당당하게 새 출발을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돈은 보건복지부 예산으로 진행되는 정부 사업이라서 매달 정해진 날짜에 여러분 통장으로 정확하게 입금됩니다. 돈 밀릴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돼요. 일 년 동안 꾸준히 일하시면 주휴수당이나 연차수당까지 합쳐서 총 팔백만 원 가까이 받게 되실 겁니다. 다음은 근무 시간입니다. 하루에 딱 세 시간, 그것도 편안한 실내에서 하는 것인데요. 전에는 하루 종일 일하느라 힘드셨죠? 이제는 아닙니다. 하루에 딱 세 시간만 일하시면 됩니다. 보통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 또는 오후 한 시부터 네 시처럼 개인 생활 패턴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 오 일 근무가 기본이고요. 일 끝나고 나면 오후 시간은 온전히 여러분을 위한 시간이에요. 병원에 가시거나 친구 만나러 가시거나 손주 돌봐주시거나 취미 활동하시거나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가장 반가운 소식, 예전처럼 덥거나 추운 날씨에 밖에서 고생하실 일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이번 일자리는 대부분 쾌적한 실내 근무로 설계되었어요. 날씨 걱정 없이 편안하게 일하실 수 있도록 바뀐 겁니다. 어떤 일을 하냐고요? 월 칠십오만 원이나 주는데 일이 혹시 힘든 건 아닐까 걱정되신다고요? 아닙니다. 오히려 어르신들의 경험과 친절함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쉽고 보람있는 일들로만 가득합니다. 첫 번째는 아이 돌봄 보조 활동으로 손주 돌보듯이 행복하게 근무하실 수 있어요. 어린이집이나 지역 아동센터에서 선생님을 도와 아이들을 돌보는 일입니다. 아이들 밥 먹을 때 옆에서 봐주고, 낮잠 잘 때 토닥토닥 재워주고, 그림책 읽어주고, 같이 산책 나갈 때 손잡아주는 역할이에요. 특별한 기술이나 자격증이 필요 없습니다. 아이들을 좋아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실 줄 아는 마음이 가장 큰 자격입니다. 어르신들의 인자한 인품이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두 번째는 공공기관 안내 및 행정보조인데요. 편안하게 앉아서 친절하게 민원인들을 응대해주시는 일이에요. 주민센터, 복지관, 우체국, 도서관 같은 곳에서 간단한 행정 업무를 돕는 일입니다. 어르신들 서류 작성 어려워하시면 도와드리거나 길 안내, 명부 정리 등을 하는 거죠. 컴퓨터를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무거운 것을 들거나 복잡한 계산을 할 일도 없습니다. 대부분 앉아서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설계된 업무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시설 안전 및 환경 보조 활동으로 어렵지 않고 보람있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학교 급식 시간에 아이들 옆에서 질서 지도하는 일, 도서관에서 책 순서를 정리하는 일처럼 무리한 육체 노동 없이 주변 환경을 돕는 일들이 포함됩니다. 이렇듯 노인 일자리의 가장 큰 장점은 특별한 기술이나 자격증도 필요 없고 살아온 인생 경험이 가장 큰 자격인 것이죠. 성실하게 출근해서 맡은 일을 하시면서 주말에는 쉬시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일하시면 되는 것이지요. 주말과 휴일은 쉬면서 가족들이나 취미 활동을 하시면서 개인의 생활도 하시고 편찮으셔서 병원 가셔야 하거나 가족의 일 있으면 조정이 가능하고 더불어 연차도 주어지는데요. 일 년을 일하시면 연차 휴가도 있지요. 연차를 쓰지 않으실 때는 이것도 수당으로 계산이 되어서 함께 지급이 되고요. 만약 일하다가 다치시게 된다면 산재보험도 가입이 되어 있어서 산재보험 처리를 해서 치료비도 나오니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가이드라인이 있다는 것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이 모든 일들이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보다 한번 해볼까 하는 용기를 북돋아주지 않나요? 그럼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중요한 정보로 누가, 언제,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나는 과연 신청할 수 있을지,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합격할 수 있을지 알려드릴게요. 신청 자격은 기본적으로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부 직종은 만 육십 세부터도 가능해요. 가장 중요한 점, 학력, 경력, 재산, 자녀 유무, 기초연금 수급 여부 전혀 상관없습니다. 기초연금을 받고 계셔도 이 일자리에 동시에 참여하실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예전에는 기초연금 수급 여부나 소득 수준에 따라 제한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기초연금을 받든 안 받든 상관없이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조건의 문턱이 낮아지니까 많은 분들이 도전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해당 사항이 되지 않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분, 두 번째 현재 다른 직장에서 사 대 보험을 내고 계신 분으로 이 두 가지에 해당하지 않으시면 내가 일을 해봐야겠다 하는 의지만 있다면 거의 다 선발되실 겁니다. 정부가 이 사업의 예산을 정말 많이 확보했거든요. 신청 시기와 방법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전국에서 일제히 접수를 받기 시작합니다. 가장 쉽고 추천하는 확실한 방법은 신분증만 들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에 방문하는 겁니다. 신분증만 들고 방문하셔서 신청서 한 장만 작성하시면 끝이에요. 또는 지금 바로 전화번호를 메모해 두시고 상담을 받으실 때는 자신의 건강 상태, 생활 패턴, 선호하는 업무 유형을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담당자분이 여러분에게 가장 잘 맞는 일자리를 추천해 주시니 궁금한 점은 망설이지 말고 다 물어보세요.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실 때는 복지로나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지만 어르신들께는 방문 신청이 훨씬 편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합격 팁으로 이거 꼭 기억하세요. 선착순은 아니지만 십이월 되자마자 바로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조기 신청자들을 우선적으로 검토하거든요. 그리고 신청하실 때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을 희망 근무지로 일 순위부터 삼 순위까지 꼭 적어주세요. 매일 출퇴근하셔야 하니 가까운 곳이 최고겠죠. 이 정도만 해도 정말 좋은 일자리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이 일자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숨겨진 혜택들이 있으니 기초연금 계속 받으세요. 이 일자리 급여는 기초연금 소득 계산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기초연금도 받고 월급도 받고 두 가지 혜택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어요. 든든한 안전보장인 산재보험, 혹시라도 일하다가 다치면 어쩌나 걱정되시죠? 산재보험이 자동으로 적용돼서 치료비 걱정 없이 보호받으실 수 있습니다. 명절 보너스, 설날, 추석 같은 큰 명절에는 십만 원씩 추가 수당도 지급됩니다. 소소하지만 기분 좋은 혜택이죠. 건강과 활력은 덤, 규칙적으로 사회활동을 하고 사람들과 만나 교류하면서 건강이 좋아지는 건 물론이고 내가 아직 쓸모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자존감도 쑥쑥 높아집니다. 집에만 계시면 자칫 우울해지기 쉽지만 이렇게 활기차게 활동하시면 몸도 마음도 훨씬 젊어지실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의 귀한 경험이 당당하게 돈이 되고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는 기회의 해가 될 겁니다. 더 이상 자녀분들께 미안해하거나 눈치 볼 필요 없어요. 여러분 스스로의 힘으로 번 돈이니까요. 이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십이월에 꼭 신청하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커지니까요. 생생백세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따뜻한 복지 정보를 전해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소식 들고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